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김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서울 마포구 공덕동 일대가 이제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숨가쁜 재개발 현황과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불리면서 이제 입지를 주목받아온 공덕동이죠. 근데 이제 최근에 재개발 사업이 본격화되면서 또 다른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어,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한번 살펴보면 공덕동은 서울 마포구 중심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공덕역이 지나는 오 호선, 육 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까지 이제 모두 교차하는 역세권입니다. 어, 역 출구를 나서면 일단 주택가와 상업시설이 혼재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의도, 용산, 상암, 디엠씨 등 이제 주요 업무지구와도 가까워 이제 주거 가치가 꾸준히 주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이 일대가 이제 노후화된 단독주택 그리고 다세대 주택이 밀집된 주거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이제 재개발을 통한 업그레이드의 기대감이 커져 왔습니다. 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구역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대표적으로 이제 재건축을 진행 중인 공덕 일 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개발로 속도를 내고 있는 공덕 육 구역, 칠 구역, 그리고 팔 구역이 있습니다. 먼저 일 구역 먼저 보시죠. 공덕 일 구역은 재건축 사업을 통해서 약 천백 세대 구성되어 있고요. 마포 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로 공덕역과 애오개역 사이에 위치한 역세권 단지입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에 있으며 부지 내로 이제 공덕동 주민센터가 이전될 예정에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공덕 육 구역. 이 구역은 소규모죠. 백육십육 세대로 이제 관리처분 인가 단계 진행 중입니다. 어, 칠 구역, 여기는 이제 칠백 세대 규모로, 어, 정비구역이 지정되었고 조합 설립 준비 단계에 있으며 용적률이 한 약 이백삼십오 퍼센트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덕 팔 구역, 여기는 이제 좀 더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약 천오백육십사 세대 규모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 이처럼 역세권 노후 주거지의 대대적인 재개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어, 입지 플러스 사업 물량 측면에서 주목해 볼 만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공덕동이 특히 주목받는 걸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 역세권 입지 강화입니다. 어, 공덕역을 중심으로 출퇴근 접근성 우위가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업무지구 배후의 주거지. 어, 앞서 말했다시피 여의도, 용산, 상암, 디엠씨 인접으로 향후 주거 수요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어, 마지막으로 입지 대비 공급 적체 해소의 기대감입니다. 어, 노후 단독 다가구가 많아서 이제 밀집 지역이라서 대규모 공급 전환 시 입지 대비 갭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요약하자면 이제 입지는 이미 강하고 지금은 변화의 시점이라는 점이 가장 큰 매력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물론 좋은 점만 있는 건 아니겠죠. 리스크도 한번 체크해 봐야겠죠. 첫 번째, 어, 사업 진행 속도죠. 재개발 사업은 조합 설립에서 이제 사업 시행 인가, 철거, 착공까지 음, 수년이 걸릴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양가하고 이제 수익성. 역세권이라 이제 기대감이 크지만 실제 분양자가 이제 입주자 기대만큼, 분양가가 입주자 기대만큼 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 동의하고 이제 토지 등 소유자의 갈등, 특히 다세대 다가구 밀집 지역에선 동의율 확보가 늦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을 주목하고 있다면 사업 단계, 동의율, 시공사 선정 여부 등 꾸준히 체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 지금까지 공덕동 일대 재개발 현황과 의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약하면 입지는 이미 확보되어 있고 공급 전환 시점에 들어선 지역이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죠. 앞으로 이 지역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부터 정보 흐름을 주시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업 진척이 수치화되면 기회는 더 분명해질 수 있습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시와경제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